사람, 사람이 없어요. <laughs>
<laughs>
사람 없다. <laughs>
진짜 뒤졌으면 좋겠다. 아, 귀여워.
임혜민이?
아, 아, 아재요.
이?
약, 약주 좀 하셨습니까?
<laughs>
아, 귀여워.
임혜민이?
음, hi. 이번님 마이크 안 됩니까?
기다려라. 나가지 마라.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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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옛날이요. 지난 시간 다시 볼 수 없는 그날.
그 옷, 님 잠깐만요. 님, 그 옷 이쁜데 한 번만 주시면 안 돼요?
허 주세요.
네요.
형님 주세요.
형님 주세요.
싫어요.
빨리 주세요.
내리고 주, 내리고 줄게요.
아니. 네. 어디로 갈까요? 아, 저 이런 거 진짜.
아, 여기, 여기로 가죠.
오케이.
아, 맨날 핑 내가 찍어.
자, 그러면 이쪽. 원래 핑은 대장이 찍는 거예요.
아, 나 대장 하기 싫어.
네, 대장님.
아, 나 맨날 그 약간 찐따 특성이라서 제가.
아, 말하는 거부터가 약간 찐따 같긴 해요. 아, 죄송합니다.
이, 이 계시니?
<laughs>
사람, 사람이 없어요. <laughs> 사람 없다. <laughs>
아, 사람 없네요. 프리파밍, 프리파밍.
너무
아,
<laughs> 죄송해요. 제가 찐따라서 많이 이렇게밖에 못해요.
<laughs> 아, 계속 그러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아, 너무 마음에 드는데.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이번 판 제가 에스알 소음기 먹어서 빨리 죽을 것 같아요.
네.
이게 약간 트라우마 같은 거라.
저도 에스알 소음기 빨리 먹으면 뒤져요. 과감하게 버리는 게 나아. 버리고 핑 좀 찍어주세요.
아니. 에. <laughs>
<laughs> 아,
싫어요. 아, 에스알 나오면 말 좀 해주세요. 님 드시지 마시고.
알았다는. <laughs>
오케이.
이 계시네요?
에, 가시죠.
예.
아, 근데 우리 차, 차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원거리 이동할 거면.
예, 피해요.
진짜 뒤졌으면 좋겠다.
<laughs>
아, 귀여워.
임혜민이.
눈깔 나오면 말 좀요.
아,
눈깔 나오면 말 좀요.
옛날이요.
눈깔 나오면 말 좀요.
지난 시간 다시 볼 수 없는 그날. 와!
아, 아, 아재요.
이?
아, 약, 약주 좀 하셨습니까?
<laughs>
아이, 귀여워.
이게 위에?
아재요. 에스알 소음기, 에스알 소음기.
어, 어디요?
예, 예, 예. 예, 사배도, 사배도.
어어어. 오, 뭐야, 삽에 있어. 여기 먹어, 먹어, 먹어. 일로 와, 일로 와. 눈, 눈깔 필요하다며. 먹어요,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가자.
아, 이배가 눈깔이에요? 오케이.
나도 이배밖에 없어.
오케이.
그냥 주는 대로 처먹어.
네!
어, 대만 탄창.
알겠습니다. 아, 이거 보니까 이거 자기장도 괜찮고 나쁘지 않네요.
치킨 각인겨?
아, 제가 치킨은 먹여드려야죠, 일단.
아, 좋구만, 좋구만.
네, 저 먹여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네만 믿겠네? 음, 자네는 몇 살인가?
아, 저 스물두 살입니다, 형님.
어, 그래, 그래. 한참 좋은 나이구만.
해, 형님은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스물여섯 살.
스물여섯 살이요?
그래, 그래.
형님 지는 애네요, 지는 애. 저는 뜨는 애고.
맞짱 까자고?
아이, 죄송합니다.
어, 그래, 그래. 군대는 갔다 왔고,
아이, 군대 이제 가야죠.
내가 이제 최전방 이제, 어? 그 유디, 유디티라고 하나?
<laughs>
유디티?
아, 당연히 알죠, 형님.
특수부대 네이버실 알아?
네, 알립니다, 형님.
내가 네이버실 나온 사람이요.
구라치지 마세요, 형님.
네이버에 네이버실 써봐. 끝나 임마.
구라치지 마십시오, 형님.
너 총 메고 바다 수영 해봤냐?
안 해봤습니다, 형님.
나도 안 했어.
아, 안 해, 안 했다고요?
응, 나도 안 했어. 힘들어 보이길래.
안 했는데. <laughs>
어.
아, 그거 선택도 됩니까?
아니, 티비에서 봤지.
<laughs> 본 것 많아가지고.
어. 저 도트 좀 주세요.
아, 도트요? 아, 도트 찾으면 드릴게요. 아, 이거 홀, 제가.
개머리판도.
아, 개머리판도요?
예.
아, 바라는 거 너무 많으시네.
나이 먹어봐. 어.
<laughs>
바라는 게 많아져.
아, 음, 제 거 홀로라도 드릴까요?
아니요, 아니요.
저 이백 정도 상관없는데.
나는, 나는 이제 그, 나보다 나이 어린 애들 거 안 뺏어. 나는 늘, <laughs> 나는 늙은 사람들 거만 뺏어.
충분히 많이 뺏어 가셨어요. 예. 아유, 자기장 너무 좋네요, 이거 진짜.
아, 이거 일 등 각인데? 야, 집중만 하면 되겠다, 우리.
형님은 그냥 놓으십시오. 제가 혼자 다 할게요, 그냥.
그만 책임질 수 있어. 진짜 논다, 나.
아이, 그러지 마십시오, 형님.
오케이.
갑시다, 형님.
오라이!
오라이.
오라이! 오라이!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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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고장났네. 아.
어이.
어이씨. <laughs>
<laughs> 나 이득 필요한데?
빨리 말하지 그러셨습니까, 형님?
이득 필요한데?
아, 씨, 여기 저기 있는 것 같은데요, 형님?
집안에?
나이스, 형님.
아, 슈바.
다 컷입니다, 형님.
아, 슈바. 아, 슈바 죽을 뻔했어. 어, 죽을 뻔했어. 음, 먼, 먼저 먹어.
아, 형님, 형님부터 드십시오. 아, 이런 걸 어떻게 제가 먼저.
먼저 먹어.
형님, 먹을 거 다 먹어놓고 지금 저한테 먹으라면 어떡합니까?
먼저 먹어. 그래, 그래. 이 정도면 뭐 훌륭하구만, 자네. 나만 따라와. 내가 몸빵 해줄게.
아, 형님, 제가 가겠습니다.
그럴까?
네.
어, 좋아, 좋아.
에, 형님, 형님.
같이 가, 같이 가.
여기 보급상자가, 여기 보급상자가 있는데, 설마, 안 털린 것?
아, 같이 가. 제발 같이 가요. 무서워요.
형님, 게임 끝났습니다, 이거.
에타?
네, 땀 먹었습니다.
와, 지리네.
게임 끝났습니다, 형님.
와, 어떻게 진짜 에타를 먹지?
땀으로 다 녹여버리겠습니다, 형님.
오케이.
아유, 자기장 보니까 이거 느낌이 아주 좋네요. 일 번 핑 일단 갑시다, 일 번 핑.
오케이.
너무 경쾌하십니다, 형님.
아, 아, 거기까지 들렸어?
형님, 여기 차 있네요, 씨, 새끼 이거.
뭐야, 얘?
킬입니다, 형님. 자, 박살 내버렸습니다, 형님.
와, 따, 씨.
아, 저기 저기 있습니다. 따개비 쪽 저기 있네요. 하늘정원에도 저기 있고.
오케이.
일단 제가 보는 방향 저기 있거든요.
아이 기모지?
아, 나이스. 자, 애답으로 한 대 맞춰놨습니다, 형님.
아, 잘했네. 양각 잡았네.
들어오거라.
피 일이네.
들어와. 안 보입니다, 형님.
뾰족바위, 뾰족바위. 그렇지.
뒤쪽에 한 명 다운입니다, 형님.
뾰족바위.
예, 형님 끝났습니다, 형님. 하늘 정원에 사람 있는데 제가 보기엔 하늘 정원 이 내려오네요, 씨 새끼들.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커팅하겠습니다, 형님.
어, 그래, 그래, 그래. 자네, 자네만 믿겠네. 아파 보이는데?
형님, 저 새끼 존나 잘 쏩니다, 형님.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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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다운입니다. 예, 하늘 정원 제가 보는 쪽 이쪽에 있습니다. 다 끝났습니다, 형님.
뭐야, 이거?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잘합니다, 형님.
너무 잘하는데? 그렇지, 그렇지. 저기 끝났구만.
오케이, 세 팀 남았네요. 세 팀. 저희 포함 세 팀입니다. 둘둘둘인 것 같은데요. 둘둘둘.
어, 저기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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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한놈 기절입니다, 형님.
아, 필 둘 다 여기 뒤에. 여기, 여기. 나 핑 찍어놓을게. 길리야, 한 명 길리. 여기 라스트인데, 어, 여기 라스트인데 한 명 길리.
여기 사컷, 여기 사컷.
초록색. 여기 라스트, 앞에.
길리면 삼뚝이겠네요.
아, 삼.
삼뚝을 뚫을 수 있는 애딱 가져왔습니다, 형님.
오케이, 오케이. 애답. 길리라서 엎드리는 거 조심. 나, 야, 능선 먹을게, 이거. 오케이?
네.
보여요?
안 보입니다, 형님. 그냥 수류탄 까봤습니다.
저기 있다. 돌 뒤.
음, 능선. 잠시만요. 제가 일단 제 쪽에서 시야각이 안 나와서.
돌 뒤, 돌 뒤. 길리는 아예 안 보이고.
<clears throat> 네. 아, 한 놈 바위 뒤, 바위 뒤 있는 거 발견이요.
이거 바위 뒤에 있는 거 길리 아닌 애가 바위 뒤에 있는 거고. 어, 뛴다. 길리가 안 보인다. 아, 초록색인데, 길리. 뛴다, 뛴다. 아, 죽겠다. 나 죽겠다.
기절입니다, 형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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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길리 안 보여요?
아, 길리 연막 안에 있습니다, 형님.
연막 안에 있으면 죽여야지. 불태워야지. 불태워야지. 불탈 것 같은데, 지금 내가 봤을 때.
제 나무 뒤에 보입니다, 형님.
여기. 와, 뭐야.
쳤습니다, 형님.
너무 잘하잖아.
이게 바로 에타파워 아니겠습니까? 에타파워.
와, 인정, 인정. 오, 오, 너무 잘하는데?
아, 형님, 저 여기 랭커, 여기 티어가 아닙니다, 형님, 원래.
랭커예요?
아닙니다.
뭐예요?
랭커는 아니고 그냥 좀 즐겨하는 게임입니다.
예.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형님.
캐리 감사연.
아, 캐리 감사합니다, 형님.
네.